사사기 1장 16절로 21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모세의 장인은 겐 사람이라. 그의 자손이 유다 자손과 함께 종려나무 성읍에서 올라가서 아랏 남방의 유다 황무지에 이르러 그 백성 중에 거주하니라. 유다가 그의 형제 시므온과 함께 가서 스밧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쳐서 그곳을 진멸하였으므로 그 성읍의 이름을 호르마라 하니라. 유다가 또 가사 및 그 지역과 아스글론 및 그 지역과 에글론 및 그 지역을 점령하였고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으므로 그 산지 주민을 쫓아내었으나 골짜기의 주민들은 철병거가 있으므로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며 그들이 모세가 명령한 대로 헤브론을 갈렙에게 주었더니 그가 거기서 아낙의 세 아들을 쫓아내었고 베냐민 자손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베냐민 자손과 함께 오늘까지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아멘. 유다 지파의 점령, 가나안 점령 전쟁 상황을 우리가 간략하게 계속 보고 있습니다. 모든 전쟁이 그렇지만 여러분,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임을 믿습니다. 우리가 지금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인데 우리가 지금 총칼로 싸우지 않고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관련된 싸움이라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일상생활도 어떤 면에서는 전쟁과 같습니다. 영적으로도 그렇고 육적으로도 그렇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원리는 같지 않겠습니까? 지금 사사기에서 이스라엘이 싸워야 될 싸움이나 우리가 일상생활 가운데에서 싸워 이겨야 할 모든 것에 대해서 우리가 고백해야 할 믿음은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믿음 가운데에 여러분 승리하시고 그 믿음 가운데에 승리하기 위해 언제 어디서나 보배로운 믿음을 고백하며 주님을 붙잡고 주님의 도움을 늘 덧입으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유다 지파의 정복 전쟁을 가만히 보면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언제나 연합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형제의 연합함과 동거함은 하나님께 아름다운 일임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세 겹줄은 쉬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라고 하는 성경의 말씀을 참 많은 사람들이 사랑합니다. 성경에 수많은 구절이 있는데 그 중에서 여러 사람들의 눈에 들고 여러 사람들이 참 많이 말하는 그 구절들은 또 각별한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세 겹줄은 쉬 끊어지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육적으로도 그렇고 영적으로도 그렇습니다. 그러한 은혜를 제일 잘 누리며 살고 승리하였던 지파가 또한 유다 지파였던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유다 지파가 정복을 할 때를 보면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사사기에서도 특징이 하나 있는데, 첫 번째, 전쟁은 하나님께 속하였다는 것을 알고 딱 묻고 나아가는 것이고, 두 번째는 참 함께 연합해 전쟁을 한다고 금방 말씀을 드렸는데 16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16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세의 장인은 겐 사람이라. 그의 자손이 유다 자손과 함께 종려나무 성읍에 올라가서 아랏 남방의 유다 황무지에 이르러 그 백성 중에 거주하니라. 그럽니다. 모세의 장인은 겐 사람이라. 미디안의 제사장이었던 그 모세의 장인을 생각을 하면 아마 미디안 족속의 한 분파가 아마 겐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유다 자손은 그 이방인이었던 겐 사람과 늘 함께했다는 것입니다. 모세가 레위 지파 사람 아니겠습니까? 그 레위 지파가 이렇게 성직을 맡으면서 지파 내에 흩어졌는데 어떻게 내용이 흘러갔었는지는 알 수 없지만 유다는 모세의 장인 겐 사람들과 함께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겐 사람들이 유다에게 계속 좋은 힘이 되어줍니다. 이 부분에서 여러분, 이방인 내지 불신자가 믿는 이들과 함께해서 그들이 구원받고 은혜 얻는 모델도 하나 볼 수 있는데, 여러분, 우리가 뭐 믿지 않는 자와의 결혼 뭐 이랬을 때 이것이 뭐 된다 안 된다가 성경에서 큰 법으로 세워진 건 아닙니다. 우리가 에스라 느헤미야서를 우리가 묵상을 할 때에 에스라 느헤미야서가 그 시대쯤에 가서 이방인과의 결혼을 금지하는 것이 이스라엘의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근데 그거는 그 에스라 느헤미야의 상황 가운데에서 그렇게 해야만 했던 이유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기왕이면 믿지 않는 사람과의 결혼은 여러 가지 멍에를 같이 하지 아니하는 그런 마음 가운데에서 일단 지양하는 것이 좋지만, 또 반면에 오늘 본문과 같이 이방인이었고 불신자였는데 결혼을 통해서 그들이 구원되어지는 좋은 예들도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결혼한 뒤에 뭐 어떻게 하겠다라고 하는 것은 참 위험한 일이니 아마 결혼 전에 신앙에 대한 이야기들과 세워지는 노력들을 함께 나아가는 것이 참 좋은 예가 아니겠는가 생각이 되어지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미디안 사람들, 이 겐 사람은 모세 그리고 유다와 함께 하면서 나중엔 뭐 이스라엘 백성처럼 되어지는 귀한 은혜를 그렇게 얻게 됩니다. 그런 것처럼 여러분, 유다는 이 이방 사람인 겐 사람들과도 함께합니다. 그리고 17절도 마찬가지예요. 유다가 어떤 일을 할 때 뒤에 꼭 관용어구처럼 따라오는 게 함께라는 단어입니다. 17절도 마찬가지죠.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유다가 그의 형제 시므온과 함께 가서 스밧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쳐서 그것을 진멸하였으므로 그 성읍의 이름을 호르마라 하니라. 비슷한 지역에 땅을 할당 받았기 때문이기도 하죠. 그래서 유다는 어제 보면 그제 보면도 그랬는데 전쟁에 나아갈 때에 시므온 지파와 함께 합니다. 여러분, 함께 있는 이웃 사람이나 이웃 지파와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지내야 할까 하는 것에 대해서 유다 지파로부터 우리는 영적으로도 육적으로도 배워야 합니다. 보통 이렇게 나라들을 보면 인접한 국가들과 사이가 좋은 예가 전 세계에도 별로 없습니다. 미국이나 캐나다 정도가 뭐 사이가 좋을 수 있고, 우리나라와 일본이 뭐 사이가 좋지 않고, 우리나라와 중국이 사이가 좋지 않고, 중국과 일본이 사이가 좋지 않고, 베트남과 태국 같은 나라가 사이가 좋지 않고, 영국과 프랑스와 독일 이런 나라들이 사이가 좋지 않고, 인접해 있으면 참 사이 좋지 않게 되기 쉬운 게 또한 패턴 같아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유다로부터 배울 것은 언제나 중요한 일이 있을 때 함께하는 사람들, 함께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경쟁하지 않고 협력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도 마찬가지 원리, 원칙 가운데에 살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되도록이면 경쟁하지 마시고 협력하시는 겁니다. 두 번째, 비교하지 아니하고 인정하는 거예요. 보면 꼭 도토리 키재기 아닙니까? 뭐 우리 사이에 뭐 대부분 그렇습니다. 유다는 어떤 큰 일이 있으면 꼭 연합합니다. 나중에 사사기에 나오겠지만 단 지파가 땅을 정복하지 못하고 막 이리저리 헤매고 있는데 단 지파가 나중엔 그래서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사라져 버립니다. 소멸되어 버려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에 보면 단 지파가 없습니다. 그런데 단 지파가 어느 한 지파와 연합해서 뭘 한다는 걸 성경에 본 적이 없어요. 꼭 자기 잘난 양 혼자 늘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땅을 차지하는 것도 북쪽 저 끝에 혼자 있고 늘 혼자 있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정복에도 실패하고 이스라엘이 12개의 지파를 지켜내는 것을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했는데 나중에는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에서 이유를 알 수가 없어요. 단지파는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늘 언제나 정복 전쟁을 나아갈 때에 함께하는 유다 지파와 전혀 그러지 못하는 단지파를 보면서 아, 우리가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함께해야 되겠구나. 이스라엘 12지파 중에서 가장 군사력이 강한 지파가 유다 지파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유다 지파는 늘 누군가와 다른 지파와 함께합니다. 겐 지파와도 함께하고 시므온 지파와도 함께하고 그렇게 함께하면서 정말 참 어려운 지역들입니다. 18절 먼저 읽어볼까요? 시작. 유다가 또 가사 및 그 지역과 아스글론 및 그 지역과 에그론 및 그 지역을 점령하는 거예요. 여러분, 왜 28절에 나오는 이 도시들 어려운 도시들이냐면 이 세 도시들이 블레셋이 다스리고 있던 다섯 도시 중에 세 군데예요.
여러분, 블레셋은요, 성경에 블레셋 블레셋 그러는데 블레셋은 매우 매우 강력한 민족이고 인근 가나안의 문명과는 비교할 수 없는 선진 문명의 사람들입니다. 이 블레셋 사람들이 비록 본토에서 밀려났지만 에게 문명, 그리스 문명 사람들이에요. 지금도 그리스 철학, 그리스 문명하면 고대 최고의 문명으로 쳐주는데 본토에서 밀려났지만 그래도 뭐 썩어도 준치라고 그 가나안이나 애굽 정도로 가면 비교할 수 없는 문명을 자랑하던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들입니다. 훨씬 발전된 문명의 사람들이에요. 이들의 자취가 얼마나 뿌리 깊이 박혀 있으면 지금도 그 이스라엘 그 가나안 땅 지역을 뭐라고 부릅니까? 팔레스타인이라 불러요. 이 블레셋이란 말이거든요. 팔레스타인의 중국어 어역이 블레셋이에요. 그럴 정도로 지금까지도 어엿한 뭐 역사적으로 나라 한번 이루지 못했던 이 블레셋 사람들이 지금도 그 땅을 블레셋인의 땅이라 불릴 정도의 영향력을 가지고 있었으니 당시 뭐 사사기 때나 뭐 심지어 다윗 때까지 블레셋 사람들이 얼마나 강성했겠어요. 나중에 사무엘 시대 때 보면 블레셋 사람들 때문에 이스라엘이 멸족의 위기까지 몰릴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언제나 누군가와 함께하는 이 유다 지파는 18절에 블레셋은 5개의 도성을 이루고 도시국가 문명이죠. 그리스 문명이. 그래서 블레셋도 그랬는데 5개 가운데에서 3개를 점령하는 거예요. 그럴 정도로 여러분 연합하는 힘은 큰 겁니다. 연합하는 힘은 큰 거예요. 19절에도 참 평지 싸움과 산지 싸움은 또 다른데 그 산지 싸움을 산지에 있는 주민들도 쫓아내요. 그리고 19절에 뭐 어쨌든 유다가 나오면 함께라는 단어는 꼭 나와요. 반면에 19절에는 그 좋은 것도 있는데 또 한계도 하나 나오죠. 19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으므로 그가 산지 주민을 쫓아내었으나 골짜기의 주민들은 철병거가 있으므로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며, 그렇게 합니다. 겐 족속과 함께하고 시므온 족속과도 함께하고 또 여러 가지 또 그들의 신앙의 고백이 있었겠죠. 유다 지파는 또 여호와께서도 함께 하시는, 유다 나오면 함께란 말은 관역어구처럼 쫓아나와요.
그래서 산지 주민들을 쫓아내었어요. 그런데 한계가 있었죠. 한계라서 한계인지 암시하는 거죠. 유다의 믿음의 고백의 수준. 철병거는 안 되는 정도의 믿음의 고백의 수준을 지금 암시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나중에 뭐가 됩니까? 가시가 돼요. 역사 내내 가시가 됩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도 유다에서 배울 것은 배워야 하고, 우리에게도 이건 안 된다 라고 우리가 가로막고 있는 철병거가 있다면 그 안에서도 주님과 함께하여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라요. 철병거를 가지고 있는 그 민족들이 모세와 여호수아 때는 문제가 안 됐단 말이에요. 갑자기 철병거가 확 좋아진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서서히, 제가 주일날도 말씀을 드렸죠. 사사기의 특징이 뭐냐면 사사의 수준이나 이스라엘의 믿음의 고백의 수준이 세월이 400년의 시간이 흐르는 동안에 서서히 수준이 낮아져요. 그 징조가 또 19절에도 나오죠. 그래서 철병거 때문에 못한다, 이렇게 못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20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모세가 명령한 대로 헤브론을 갈렙에게 주었더니 그가 거기서 아낙의 세 아들을 쫓아내었다. 20절 이게 왜 있냐면 철병거는 문제가 됐는데 여러분 갈렙의 고백을 잘 아시지 않습니까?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아낙 자손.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배로운 믿음을 고백하며 나아갔던 유다지파의 갈렙 같은 경우는 철병거보다 훨씬 강력한 거인족 아낙 자손도 쳐서 쫓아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가 뭡니까? 문제가 문제가 아니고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다라고 하는 그 믿음 가운데에 우리가 고백하는 믿음의 고백이 문제다. 그런 여러분, 제가 늘 오래 들어 늘 강조하는 말 중에 믿음은 간직하는 게 아니라 믿음은 고백하는 거다. 언제, 어디서, 누구와 무엇을 하든지 간에 온전한 믿음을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 아낙자손도 문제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 표현으로 하면 유다지파가 장갑차가 문제가 돼서 정복하지 못했는데 갈렙은, 유다지파 중에 갈렙은 탱크를 정복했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반면에 베냐민 자손이 21절에 나와요. 근데 유다 지파에서 반복되어졌던 말이 베냐민 지파에는 안 나오죠. 21절 읽어볼까요? 시작. 베냐민 자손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베냐민 자손과 함께 오늘까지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예, 우리가 뭐 묵상으로도 중요하고 신학적으로도 중요한 사실이 21절에 들어있는데, 이 예루살렘, 지금 우리 예루살렘 그 넓은 지역을 살렘 지역을 말하는 게 아니라 그 모리아산, 그 산, 살렘 지역의 산, 지금 예루살렘 성이 있는 그 지역을 말해요. 그 여부스 지역이라 그러거든요. 여기에는 역시 험한 산지 때문에 점령하지 못해요. 그런데 언제 점령이 됩니까? 다윗 때 점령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앞에서는 철병거가 문제가 되었는데 21절에는 험한 산지가 문제가 되었구나. 나중에 다윗 왕 때에 와서야 여기를 점령하고 수도를 옮기고 예루살렘이라 부르게 됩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사사기 읽으면서 이 대목이 왜 중요하냐면 최소한 사사기 1장의 본문이 다윗 왕 전에 쓰여졌구나라는 걸 알게 되는 거예요. 다윗 왕 직전에 쓰여졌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런 모양들을 보면서 우리가 배워야 될 것, 온전한 믿음의 고백 가운데에 문제가 문제가 되지 않은 수준으로 나아가야 할 것, 그리고 우리는 늘 함께해야 되는 것입니다. 믿는 이들과 함께하고, 교회와 함께하고, 목회자와 함께하고, 하나님과 함께하고. 여러분, 그리 되면 문제가 문제가 되지 않은 은혜 속에 여러분 살아가게 될 것을 믿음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크신 은혜 가운데에 우리와 함께 하시고 중요한 전쟁을 치르고 있는 이스라엘 각 지파들의 이야기를 보면서 역시 혈과 육의 싸움은 아니나 여전히 싸움 가운데, 전쟁 가운데 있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지를 우리가 고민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선한 은혜 가운데에 우리를 두시옵소서. 이 시간 드려지는 1000번째 예물들 가운데에 주님 함께 하시고 늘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와 새벽을 깨워 기도하고자 하는 이들 가운데에 역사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나이다. 아멘.